자, 투표하겠습니다.
사실 대중 가수라는 건 사실 시대가 공감하고 그 시대에 아파하는 사람과 같이 호흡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찐마음 팀은 요즘 세대의 친구들에게 정말 그 아픈 마음을 전해줄 수 있을까라는 마음에서는 너무 옛날 감성이어서 너무 아쉽고,
그리고 뭔가 뒤에 부분에 갈수록 뭔가 두 분의 그 합이 조금 덜 맞았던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고.
네, 자, 거미 씨는 또 메이다니 씨와 같은 회사였었고요. 무대 평을 들어볼까요?
좀 더 노래의 진정성보다는 오히려 이 노래를 너무 잘해야지라는 욕심이 먼저 느껴져서 가슴 앓이가 진짜 심하면 이게 사람이 말도 안 나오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두 분은 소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내 팀의 무대는 어떻게 보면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가창력 이런 표현을 하자면은 두 분은 조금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묘하게 자꾸 보고 싶고 듣고 싶은 무대예요.
이 친구들은 정말 제일 전략적이었다 오늘. 어떻게 이렇게 이 해맑은 선곡을 해서 정말 보는 내내 하하하 하게 웃게 만들지라고 굉장히 놀랐던 팀이고요. 그래서 제 취향을 담은 선택을 했습니다.
자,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찐 마음을 담아서 진한 슬픔의 무대를 보여준 찐마음 팀, 예쁘고 착하고 감미로움으로 무대를 풋풋하게 만들어준 아내 팀. 강승윤 씨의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강승윤 씨의 선택은? 강승윤 씨는 아넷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정재영 심사위원의 선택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아내 팀이 두 표로 앞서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승철 심사위원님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찐마음 팀이 한 표를 득표를 했습니다. 배철수 선배님은 과연 어떤 팀을 선택하셨을지. 과연 자, 지금 두 팀 모두 두 심사위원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솔라 씨는 과연 어떤 팀을 선택하셨을지 결과 보여주세요. 솔라 씨는 아내 팀을 선택했습니다.
이야, 이거 참. 야, 이 참 어떡하냐.
자, 거미 씨의 선택 과연 블루팀인지 화이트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 씨의 선택은?
자, 3대3.
나야. 내가 길을 줬어.
김현철 씨의 선택으로 승자와 패자가 결정되겠습니다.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은?
누구 선택하셨을까?
오빠 누구 하셨을지 진짜 모르겠어. 감이 안 와.
현철이 마음을 알 수가 있어야지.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은 보여주시죠.
흰색일 것 같은데.
파란색일 것 같아.
그런가?
김현철 심사위원의 선택은 보여주시죠. 이야, 이렇게 해서 아내 팀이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려요.
열창을 했던 우리 찐마음 팀은 아쉽게도 탈락 후보에 오르게 됐고요. 자, 아내 팀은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라가 주시죠.